눈부신 햇살이 비춰도 제게 무슨 소용 있겠어요.
불합격이에요. 안 받아요. 아시겠죠? 이 수당만 물어보는 사람은 불합격입니다. 뭘 물어보느냐? <laughs> 죽겠는 거야. 뭘 물어보느냐? 수당을 물어보고 앉았더라고. 온라인을 얘기했잖아. 수당이 1000%만 뭐하고 2000%만 뭐하냐고. 계약이 나와야 되잖아. 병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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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약이 나와야지. 어? 수당을 500% 주면 어때? 계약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연금저축손해보험 상품명을 보니까 지금은 회사가 KB손해보험으로 바뀌었고요. 이거 연금보험인데 보험료를 15만원씩 지금 들어갔어요. 제가 볼 때 두 가지 정도의 구조적 문제가 있어요. 첫째는 계약자 적립금이라고도 하고 연금 개시 시점에 뭐 해약환급금 뭐 같은 말이에요. 계약자 적립금 보면요, 거의 이거는 뭐 저축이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돈이 시간을 수십 년 동안 납입하고 거치한 거에 비하면 돈이 안 돼요. 돈이 안 돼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연금의 목적으로는 가입하기에는 장기간 유지하기에는 안 맞는다라는 부분의 첫 번째 구조적인 부분을 좀 이해하셔야 될 거고, 그냥 단순하게 아까도 이제 우리 어떤 손님이 오셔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아무리 증권을 많이 보셔도요, 30년 이상 된 증권을 거의 보기 힘들 거예요. 지금 2018년도니까 1988년도 이전의 보험 상품을 보기가 힘들 거예요. 아, 물론 보험이 있긴 하겠지만은 거의 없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거를 가입해서 93년생이 이거를 2012년도에 가입했으니까 6년 전이죠. 그러면 93년생이면은 몇 살이야, 여러분? 6년 전에, 응? 제가 볼 때 이런 거야. 이분이 투투리님 26세요? 이분이 있잖아. 예, 이분이 연금 탈나이 되면 몇 살이에요? 연금 탈나이가 되면 몇 살이야? 연금? 여러분, 연금을 빨리 타는 게 좋을까? 늦게 타는 게 좋을까? 예? 연금을요, 이거 12년 내에서 거치하잖아요. 거치한 다음에 연금을 빨리 개시하는 게 좋을까요? 늦게 개시하는 게 좋을까요?
그렇지. 박서연님 잘하시네. 최대한 늦게 타는 게 좋아. 연금액이 큰 거예요. 최대한 늦게 개시해야. 그리고 연금은 계약 날짜를 여러분들이 왜 빨리 해라 빨리 해라 하냐면 경험생명표가 달라요. 지금 2018년도에 가입하는 연금보험의 경험생명표하고 2012년도에 적용해준 경험생명표가 다르기 때문에 이때 만약에 똑같은 돈을 먼저 시작해가지고 납입해서 거치해서 연금 개시할 때 책정되는 연금 수령액하고 지금 새로 들어가서 똑같은 금액을 저축해서 똑같이 거치한 다음에 개시하면 연금 수령액이 달라요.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 65세라고 돼 있네. 일단은 가입할 때 이렇게 설정은 해놨네요. 65세에 개시하는 걸로 설정해놨네요. 그리고 25년 동안 연금 지급 기간도 이렇게 정해놨고 매월 받는 걸로. 저는 이렇게 얘기해야 돼. 구조적인 부분이니까 이거를 옮겨! 계약을 이전해. 계약을 이전해요. 어디로? 증권사로. 그래서 이 적립금을 현재 지금 6년 정도 납입한 적립금을 해약하는 게 아니라, 왜냐면 페널티가 있으니까. 예? 이 적립금을 증권사로 이전해요. 그리고 적립금을 분산해서 펀드에 넣어놔. 채권형 펀드로 넣어놔도 돼요. 안정적인 그런 저축 선호하시는 분들은 주식형으로 하지 말고 그냥 채권형으로 넣어도 돼. 그 대신에 주식형을 조금씩은 배분해 주는 것도 좋아. 만약에 1,000만 원이다 그러면은 한 50%는 채권형에 넣고, 안정적이면 50%는 주식형 펀드를 3개 정도 나눠가지고 분산해서 오래 가져가면 물가 상승률을 이겨낼 수 있는 수익률을 가져가거든요. 어차피 이거 65세까지는 안 찾을 거니까. 그죠? 자, 일단은 얘는 알아보세요. 두 번째, 아까 지금 구조적인 문제 말씀드렸고, 추가 납입이 가능한 채권 요소 들으세요. 추가 납입이 가능한 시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연금 개시 D 플러스 몇 년 전, 뭐, 예? 그러니까 연금 개시 전에 추가 납입이 2배가 가능하다면 최대한 추가 납입을 다 넣어서 2012년도에는 이율 자체가 그래도 지금보다 높았을 거예요. 그리고 5년 이내 최저보증 이율과 10년 이내 최저보증 이율이 지금보다는 많이 높기 때문에 추가 납입을 더 때려 넣어서 끌고 간다. 근데 저는 적립금을 아예 증권사로 이전하는 방법을 저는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이거 깰 수는 없어. 깰 수는 없어요.
경험생명표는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연금을 늦게 받는 게 좋냐 일찍 받는 게 좋냐 이렇게 질문을 좀 드렸었는데, 당연히 이거는 적립금을 최대한 돈을 잘 운영해서 늦게 받아서 연금액을 종신토록 오래 살면 좋은 거죠. 그죠? 아까 그 말씀 하셨잖아. 늦게 개시했는데 일찍 죽으면 소용없다. 그 말씀 하셨잖아. 일리 있는 말씀이긴 하죠. 그죠? 자, 그 투투리님이 공적연금 말씀하신 게 국민연금을 말씀하신 거죠? 가장 1층으로 깔아야 되는 국민연금, 그 다음에 뭐 퇴직연금, 그 다음에 개인연금, 뭐 이렇게 보통 책에서는 그렇게 설명하잖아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분이 지금 나이가 젊잖아요. 93년생이니까. 나는 대한민국에서는 그래도 가장 베이스로 실물자산 중에 가장 우리들이 선호하는, 그래도 조그마하다 하더라도 내 집 정도는 가지고 있으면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집 한 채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국민연금 납입하면 괜찮다. 왜냐면 국민연금 물가상승 반영하니까요. 그 다음에 저는 변액, 적립식, 저축보험은 괜찮다. 왜냐면 만기가 없어요. 저축에. 어차피 중도인출, 중도인출, 추가납입, 추가납입, 중도인출, 중도인출, 추가납입, 중도인출 이런 식으로 만기 없이 그냥 계속 운영하면 돼요. 자, 국민연금 좋습니다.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이런 거는 예, 일반인들은 꿈 같은 얘기고요. 요즘에 그 군인들도 여러분 거의 400만 원, 350만 원, 400만 원 받죠? 선생님들 얼마 받아요? 선생님들 그래도 거의 300만 원 넘게 받죠? 그 다음에 세무직이나 이런 뭐 7급 공무원 뭐 이 정도 되면은 그래도 대학교 다 해주고 한 300씩 나오지 않나요? 그렇게 안 나오나? 자, 아무튼 요거는 물어보세요. 현재 시점의 환급률이 얼마인지, 해약환급금. 그 다음에 추가 납입하게 되면 수수료는 있는지, 그 다음에 추가 납입 한도는 지금부터 얼마씩 더 넣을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이거를 증권사로 만약에 적립금을 이전하게 되면은 몇 가지 확인하는 게 있거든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좀 해약할 건 아니고 좀 알아보는 방법을 좀 연구해 보세요. 이거 그냥 유지하는 건 안 맞습니다. 뭐 특별히 얘기할 건 없어요. 그냥 연금보험 납입한 돈 가지고 연금 개시해가지고 가져가는 거니까.
수당만 물어보려면 그냥 딴 데 가, 딴 데. 딴 데 대리점도 많아. 대리점 많으니까 글로 가세요. 물론 얘기한 수당하고 나중에는 큰 차이가 있을 거야. 하늘과 땅 차이 정도로 차이가 나겠지만
그대여 안녕 이란 말은 말아요.
우리 투자 전문법인이에요.